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사물의 실체와 속성을 구분한 다음에 그 둘 중에서 본질적인 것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실은 모두 무가치하고 주관적 구성물에 불과한 허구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 진짜 이런 구분들은 어떻게 극복하고 변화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지요. 우리가 함께 읽을 것은 헤겔 정신현상학의 이해 칠십삼 쪽입니다. 삼. 물자체와 현상, 객관과 주관의 구분의 지향. 일자와 역시를 대립으로 놓고 그중 어느 하나만을 객관적 사물 자체로 간주하고 다른 하나를 주관적 기만으로 설명하려는 두 관점이 모두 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것이 지각의식의 운동성, 일자와 역시, 일과 다의 연관성을 제대로 사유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는 결국 지각하는 의식과 지각되는 대상을 이원적으로 분리하여 대립으로 놓기 때문이다. 그 둘을 자기 복귀적인 운동으로 알지 못하고 각각 분리하여 놓음으로써 일자와 역시를 마찬가지로 서로 분리, 대립시키면서 하나를 대상에 귀속시키고 다른 하나를 의식에 귀속시켜서 객관적 대상 자체와 주관적 의식의 기만, 물 자체와 현상이라는 이분법을 낳는 것이다. 헤겔은 이야기합니다. 일자와 역시, 실체와 속성 이렇게 구분하고 나누는 것은요, 실은 무엇이다 그렇게 할까요? 네, 우리의 의식이 실체와 속성, 일과 다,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하고 나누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과는 또 우리에게 저 여러 가지 속성들로서, 다로서 우리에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즉, 두 가지는 구분되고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다양한 속성들은 하나의 실체로 자기 복귀할 거고요. 이 하나의 실체는 다양한 속성들로 외화할 것입니다. 바로 이 운동성 그 자체를 우리가 파악하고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헤겔은 이야기하고 있네요.
의식과 대상, 일자와 역시를 이원적으로 설정한 두 입장이 다 실패한다는 것을 논하면서 헤겔은 결국 지각이란 일자에서 역시로, 그리고 또 역시에서 일자로 이행해가는 자기 복귀적 운동이라는 것을 강조한다. 이원성은 의식의 자기 복귀성과 운동성을 통해 극복된다. 의식은 사물을 참된 자기 동일자로 간주하면서 자신은 이 동일성을 벗어난 비동일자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탈피한다. 저 사과라는 것은 다양한 속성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다양한 속성들을 통해서 사과라는 것 하나를 알아간다는 것. 또 사과는 자신을 다양한 속성으로 저렇게 외화해서 우리에게 맛과 향과 모양을 알려준다는 것. 이런 다양한 정보를 준다는 것. 이것들이 일종의 자기 복귀적인 힘이고 운동이라는 것을 우리 지각은 파악한다고 말합니다. 나하고 대립되고 있는 것이 정말 나하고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대립됨을 통하여 발견되는 나를 보게 되겠죠. 지각의 두 측면은 객관 사물 자체와 주관적 기만으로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 지각은 그러한 양 측면 모두를 포괄하는 운동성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지각에서 대상과 의식으로 양분해서 생각했던 것이 실은 지각 대상 자체가 가지는 양 측면이라는 것, 지각의 대상이 바로 그런 운동 자체라는 것이 밝혀진다. 결국 대상 자체가 일과 다, 일자와 역시, 사물과 의식의 이중성을 지닌다고 보는 것이다. 이제 의식에게 대상은 앞서 대상과 의식으로 분화되어 있던 바로 그 하나의 전체적 운동이다. 사물은 자기에게로 반성된 복귀된 일자이다. 그것은 대자적이면서 또 마찬가지로 대타적이다. 그것은 자신에 대해 타자이며 타자에 대한 자신이다. 따라서 사물은 대자적이며 또 대타적이라는 두 가지 상이한 존재이며 동시에 일자이다. 우리에게 인식에 있어서, 앎에 있어서 나하고 내 앞에 있는 사물은 다른 걸로 파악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나하고 내가 보고 있는 사과는 전혀 다른 거라고 생각하죠. 그런데요, 저 사과의 빨간색과 모양과 향과 맛, 그 외에 여러 가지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사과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사과에 대한 아무런 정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칸트의 말대로 공허한 것일 거고요. 그것은 사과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떠한 앎도 생성시키지 않을 겁니다. 그러므로 일자와 다자, 실체와 속성, 주체와 대상 이렇게 나누고 구분하는 모든 것들은 실은 다 자기의식, 나의 생각에서 발휘된 거다. 오히려 대상이 주는 정보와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사유하는 것과 함께 결합될 때 대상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헤겔이 이야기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일자와 역시가 모두 대상 자체가 가지는 이중성으로 간주된다. 일. 역시. 역시는 감각적 성질을 통해서 스스로를 표출하는 물성의 계기로서 사물의 대타적 존재의 측면을 이룬다. 사물은 속성을 통해 우리 의식에 들어온다는 의미에서 의식에 대한 존재로서 대타적 존재며 또 속성을 통해 다른 것들과 관계되고 비교되고 부정되기도 하는 관계 내 존재이다. 일자와 역시, 즉 실체와 속성은 사물이 가지고 있는 이중성에 불과하다고 헤겔은 이야기하고 있네요. 역시, 즉 속성에 해당하는 것은요, 실체가 자신을 표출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물의 대타적인 그런 측면을 이루고 있어요. 즉 상대방에게, 타자에게 자신을 보여주는 것, 타자를 대하는 그런 측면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른 것들과 관계하고 부정되는 겁니다. 즉 사과의 빨간색은 여러 가지 과일에도 혹은 어떤 대상들에게 붙어 있을 수 있겠지만요. 그 외에 다른 속성들을 통해서 부정됩니다. 혹은 사과가 가지고 있는 그 속성에서도 빨간색은 동그란 것과 향기로운 것과 새콤달콤한 맛과도 부정이 되겠네요. 즉 역시와 일자는 동전의 양면처럼 앞면, 뒷면 그 두 가지 측면 중에 하나의 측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 일자. 일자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모든 다양성을 배척하는 단일한 사물의 계기로서 사물의 대자적 측면이 된다. 사물은 일자로서 자신으로 복귀한 존재이며 일자는 사물의 개체성의 측면이 된다. 일자는요, 속성들처럼 다양한 것들하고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요, 그저 사과라는 것 하나, 자신의 정체성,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실체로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헤겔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일자는 단일한 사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기 복귀한 운동이라고 헤겔은 표현하고 있네요. 지각에 참된 대상은 대상과 의식으로 분할되는 운동 자체이다. 즉 양자 간의 상호 이행작용이 바로 지각하는 의식의 운동이며 지각의 대상 또한 지각과 마찬가지로 자기 복귀적인 운동성으로서 존재한다. 대상은 하나의 동일한 관점에서 자기 자신의 반대물이다. 즉 대타적인 한 대자적이고 대자적인 한 대타적이다.
헤겔은 이야기합니다. 지각은 알고 보면 대상과 의식으로 저렇게 분할한, 분리한 그 운동, 그 과정, 그 관계 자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 지각은 알고 보면 동전과 같은 겁니다. 일자는 아, 동전의 앞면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역시는 동전의 뒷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둘 다 동전과 마찬가지다. 헤겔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사물은 일자이고 동시에 역시이며 대자 존재이고 동시에 대타 존재이다. 이처럼 사물은 이것이면서 동시에 이것 아닌 것, 자기이면서 동시에 자기 아닌 것, 자기의 반대물이다. 여기에서 우리는 다시 모든 규정은 부정이다라는 변증법의 논리를 확인하게 된다. 사물은 자기 자신 안에 자기 부정성을 품고 있으며 따라서 스스로를 지향하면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된다. 사물 안에 이 자기 부정성을 헤겔은 사물 안에 내재된 본질적인 차이라고 칭한다. 우리는 사물 자체 내의 이러한 차이와 대립을 사물과 그것 아닌 것의 대립으로 간주하지만 타자와의 본질적인 차이는 곧 사물 자체에 있는 것이다. 헤겔 변증법의 논리는 이러한 사물의 자기 부정성을 따라 규정에서 부정으로 다시 부정의 지향으로 나아간다. 네, 이 부분은 한자경 씨가 헤겔을 정리한 부분이네요. 이렇게 일자와 역시, 대자 존재이면서 대타 존재인 관계를 통하여 헤겔의 부정변증법, 이 변증법적 논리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라고 규정하는 순간 이 규정은 내가 아닌 다른 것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이것이 아닌 것을 규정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모든 규정은 부정이다 라고 헤겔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나 헤겔은 이런 부정에 머물지 않고요. 결국에는 어떤 하나의 동일성, 즉 이 부정과 모순을 모두 다 포섭시키는 그런 절대 정신으로, 절대치로 다 환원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자경 씨는 사물 안에 내재되어 있는 차이를 본질적인 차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것을 헤겔은 그래서 모순 속에서의 통일, 부정 속에서의 통합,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물의 양면성이 지각에서는 대타 존재와 대자 존재의 양면성으로 등장한다. 지각은 그 양면성을 대상과 의식 각각에게 돌리지만 실제 대상이든 의식이든 모두 자기 부정성을 자체 내에 지닌 운동으로 존재한다. 스스로 차이를 만들고 다시 차이를 넘어서는 변증법적 운동의 존재인 것이다. 이처럼 의식과 대상 둘 다가 역시에서 일자로 다시 일자에서 역시로 오가는 운동성의 존재이다.
속성과 실체, 대타 존재와 대자 존재 관계는 결국엔 일자와 역시를 오가는 이 변증법적 운동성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구분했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의식 안에서의 구분이었음을, 실은 양자를 오가는 저 운동에 불과했음을 깨달았으니 이 단계에 머무를 순 없겠죠? 그러니 이 지각의 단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단계로 우리는 한 걸음 내딛어야 하죠. 사. 지각에서 오성으로. 그러나 지각하는 의식에게는 지각활동이 담고 있는 운동 자체가 지각 대상으로 떠오르지 않는다. 지각하는 의식은 그 운동 속에서 운동할 뿐 운동을 자신의 대상으로 삼지는 않기 때문이다. 운동을 자신의 대상으로 경험하는 의식은 새로운 의식 방식이며 그것은 더 이상 지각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 의식인 오성이다. 네, 헤겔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각은요, 저 힘의 운동 단계, 일자와 역시를 오가는 저 변증법적 운동 그 속에 있어서 자신이 일자와 역시를 구분하는 것이 저 힘과 운동 속에서 하고 있다. 실은 저 구분은 진짜 구분이 아니라 변증법적 운동 속에서 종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유를 파악하지 못한대요. 그것을 위해서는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되고, 실은 일자와 역시, 현상과 물 자체, 주관과 객관을 나누고 있는 것은 무의미하다, 이렇게 말하는 의식을 헤겔은 오성이라고 부릅니다. 지각의 좌절과 실패는 한마디로 말해 지각이 그 스스로 자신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양자인 역시와 일자를 동시에 함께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 양자를 자신의 계기로 자각하게 되면 그것은 이미 지각이 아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자신의 의식 방식을 반성하지 않고 그냥 그 의식을 따라 살아나갈 때만 아이이고, 자신을 반성하여 알기 시작하면 더 이상 아이가 아닌 것과 같다. 슬퍼하는 의식은 그냥 슬퍼하고 있을 뿐이고, 자신이 슬퍼하고 있음을 알게 되면 그 의식은 더 이상 이전에 슬퍼하고 있는 의식과 동일한 의식이 아닌 것과 같다. 물론 그렇다고 그 두 의식이 서로를 배제하는 상충적인 의식은 아니다. 두 번째 의식은 첫 번째 의식의 내용을 유지한 채 슬픔을 간직한 채 보다 심층으로 내려가서 자신의 내용을 바라다 볼 뿐이다. 네, 한자경 씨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각 단계에서 둘을 구분하고 있지만 한 단계 높은 지향하게 되면 오성의 단계로 가는데요. 이렇게 성장하는 것을 아이나 슬퍼하는 감정을 통해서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매우 적절한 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근대의 정신입니다. 아이일 때는 자신이 아이라는 걸 모르죠. 어른이 되어서야 아, 그때 내가 어렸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청소년은 자신이 청소년인 걸 모릅니다. 어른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나이가 들면 그때 아, 내가 그때 참 어렸어 이렇게 말하게 되겠죠.
이처럼 지각이 내가 일자와 역시를 나누고 주관과 객관을 나누고 있는 것이 나의 착각이구나, 나의 기만이구나 라고 깨달으면 더 이상 그것은 지각이라고 볼 수 없고 성장한 의식이라고 볼 수 있대요. 그럼 이렇게 성장하면 앞에 감정들이나 의식들이 사라지냐고요? 그렇지 않죠. 그것들을 간직한 채 내 것 다 해서 더 깊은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즉 아이였던 시절이 있으니까 나는 성숙한 어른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거겠죠. 헤겔의 이런 생각은요, 근대에서 이성이 계속 발전할 거다, 우리의 문명이 발전할 거다라는 사유에 많은 영향을 주었고요. 특히 피아제에서 발달 심리학 할 때 나이와 연령대에 따라서 생각과 사유가 점점 발전하게 된다는, 발달하게 된다는 그 이론에 많은 영향을 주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각은 대상을 보편적 속성을 통해 인식하긴 하지만 속성과 대상과의 관계를 지각의식 자신의 활동성으로 파악한 것이 아니다. 따라서 지각 단계에서의 보편성은 아직 진정한 의미에서 보편성이 아니라 단지 감각으로부터 출출된 감각적 보편성일 뿐이다. 다시 말해 개별성과 보편성이라는 양극의 분리 속에 놓여있는 보편성, 즉 대립적 요소에 의해 제약된 보편성이다. 지각에서 대상은 감각적 존재에서 벗어나 보편자가 된다. 그러나 이 보편자는 감각적인 것에서 비롯된 것으로 본질적으로 감각적인 것에 제약되고 따라서 참되게 자기 동일적인 것이 아니라 대립에 촉발된 보편성이다. 즉 개체성과 보편성의 극단, 속성들의 일자와 자유로운 질료들의 역시의 극단으로 분열된 것이다. 감각적 확신의 단계에서 구체적이고 풍부한 직접지를 얻었다고 확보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지금 여기라고 하는 어떤 보편적인 매개체, 보편적인 지만을 파악했다고 이야기를 했죠. 지각 단계에서도 어느 부분의 보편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보편성은 무엇일까요? 네, 반쪽짜리 보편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지각 단계의 의식은 일자와 역시로 주관과 객관으로 현상과 물 자체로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를 이룰 수 없는 반쪽에서만 파악하는 보편성이라고 헤겔은 이야기하고 있네요. 실제로 개별성과 보편성은 본래 통일을 이루고 있다. 이 두 계기를 그 자체 내에 포괄하는 보편성을 헤겔은 무제약적 절대적 보편성이라고 칭한다. 이런 보편성을 대상으로 삼는 의식은 더 이상 개별과 보편, 의식과 대상, 일자와 역시를 이원화하는 지각의식이 아니라 그 둘을 이원화하지 않고 통일적으로 의식하는 오성이다. 오성에서 비로소 이 양자 간의 이행인 운동이 과연 어떤 운동인지, 무제약적 보편자가 과연 무엇인지가 밝혀지게 된다.
양자, 개별성과 보편성 또는 대자와 대타가 본질적으로 통일을 이루게 되면 이제 무제약적이고 절대적인 보편성이 현존하게 되며 이때 비로소 의식은 참되게 오성의 영역으로 나아가게 된다. 헤겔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개별과 보편을 초월하게 되면 무제약적 보편자가 나타난다고 이야기를 해요. 헤겔이 말하는 보편자는 모든 양자를 초월하여서 둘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는 어떤 운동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요, 칸트가 말하는 무제약적 보편자와도 좀 닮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을 다 초월해서 넘어서서 이 경험을 가능하게 하는 혹은 경험을 설명하는 그 어떤 원리, 궁극적인 일자와 같은 그런 존재가 등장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헤겔은 이 이후에 보면 알겠지만 저 감각을 넘어선 세계를 어떤 법칙의 왕국이라고, 어떤 원리의 왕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과연 힘과 오성에서는 일자와 역시를 어떻게 극복하고 저 힘의 운동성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다음 시간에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어려운 책 읽느라고 너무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